어, 이렇게 학과 건물 소개는 끝났고요. 제가 이제 재학생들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생들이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. 어, 안녕하세요. 혹시 인터뷰 요청해드려도 될까요?
아, 네.
아, 그러면 혹시 그 정보보안학과의 장점이랑 어, 예비 배재인 분들께 꿀팁 전해드릴 만한 말씀 있으시면 해주세요.
아, 저희 학과는 이제 취업이 잘 되기로 유명하고요. 또 컴퓨터 활용 능력을 키우는데 정말 좋습니다. 저희 학과는 인공지능, 네트워크 보안, 해킹 실무와 같은 가- 교과목을 배우고요. 또 해커나 정보 보안 분야로 오고 싶어하는 학생들은 저희 학과를 추천합니다.
그렇군요. 그러면은 배재인 분들한테 해주실 만한 꿀팁 같은 거 따로 있으실까요?
아, 네. 고등학교 재학 중에 프로그래밍이나 소프트웨어 관련 대외 활동을 많이 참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프로그래밍 언어 하나쯤은 다뤄보시는 게 훨씬 수월하고 또 이제 교과목을 따라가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어, 정보보안학과는 프로그래밍 언어 수업이 좀 많은 편인가요?
아, 네. 에스큐엘, C 언어, 파이썬과 같은 여러 언어를 다루게 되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, 네.